아이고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밑에서 보니까 더 좋네요. 아. 네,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앵콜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아, 뭐라고요? 이쁘다고요? 저 되나요? 아, 맥주 축제인데 사실 이렇게 받아놓고 안 마시면 취지에 어긋나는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럼 여러분 한마음 한뜻으로 마셔라를 외쳐주세요. 마셔라. 마셔라. 제 자의가 아닙니다. 앵콜곡을 들려드리고 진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앵콜곡은요, 아까 멋진 연주 보여주셨던 유세미 씨도 함께 할 거고요. 그리고 어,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희 정말 걸 크러쉬 여성 래퍼 레이디 제이 씨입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리 레이디 제이 씨도 함께 할 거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조금 신나는 무대 가져올까 하는데 여러분 그냥 앉아 계시거나 막 이렇게 서서 아, 저 녀석도 얼마나 노래 잘하나 보자 이렇게 즐기시는 것보다는 좀 박수도 치고 이렇게 나와서 같이 즐기면서 아, 우리 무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진짜 앵콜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뮤지컬 싱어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